안녕하세요. 홍콩에 거주하고 있는 한국인 톰입니다. 오늘은 홍콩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흔히들 홍콩에 오시면 명품이다, 쇼핑이다 해서 주거시장에 대해서는 자세히 알고 가고 계시는 분들이 없는데요. 홍콩 부동산 크게 퍼블릭과 프라이빗 두 개로 나뉘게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아파트는 퍼블릭이고요. 여기는 주로 저소득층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퍼블릭에 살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소득이 적어야 되고, 여기에 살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보이시게 되면 이렇게 고층 건물들, 이런 고층 건물들은 다 프라이빗이고요. 이 프라이빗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소득이 있는 사람들이 살게 됩니다. 어느 정도 소득이 있는 사람들은 역으로 퍼블릭이라는 아파트에 신청을 해서 거주를 할 수 있는 자격이 없기 때문에 프라이빗에 살 수 있는 방법밖에 없죠. 그래서 프라이빗 아파트는 보게 되면 상당히 성역과 같이 보이기 때문에 살기에 상당히 좁다고 생각하지만 안에 들어가면 그래도 어느 정도 살만합니다. 자, 저쪽도 프라이빗이고요. 저쪽도 프라이빗입니다. 또 흔히들 홍콩하면 알고 계신 지역이 침사추이라는 지역인데요. 침사추이는 여기부터 거리가 약 전철로 가서 10분에서 15분 정도 거리가 떨어져 있고요. 지금 이쪽은 이제 공원입니다. 공원을 기준으로 해서 저쪽에 보이는 아파트들 보이시죠? 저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바다 쪽이 되고요. 그래서 보통 이 아파트가 바다가 보이는 쪽, 이쪽이 되겠죠? 오른쪽, 그 다음에 왼쪽. 이제 city view라고 해서 아파트들이 보이는 방향이고요. 바다가 보이는 방향은 보통 가격이 바다가 안 보이는 아파트 대비해서 3억 정도가 비싸게 됩니다. 자, 아파트 층 한 평은 어느 정도가 될 거라 생각이 되시나요? 홍콩은 주로 평이 아닌 스퀘어 피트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보통 600에서 700 스퀘어 피트가 됩니다. 근데 발코니를 보시면 좀 특이한 점이 있죠? 한번 보실까요? 발코니가 보이면 이 발코니 같은 경우에는 보통 창문들이 없어요. 창문들이 없어서 이 발코니에 먼지들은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데, 얘기 듣자 하니 예를 들면 태풍이라든지 지진이라든지 등등 이런 것 때문에 발코니에 그 글라스 유리들이 많이 깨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특별히 유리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다시 가시죠. 그래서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물론 안에 주거지역 안에는 저런 웰컴이라는 한국으로 따지면 롯데마트, 이마트 같은 큰 할인점이 있고요. 또 이 주거지역을 보시게 되면 저 빨간색의 택시, 이런 택시도 있습니다. 이 택시는 주로 홍콩은 90% 이상의 도요타 택시를 타고 있고요. 자, 이제 또 가볼게요. 여기 오늘 좀 한적하네요. 아마 구정이 지나서 사람들이 일을 하러 나간 것 같습니다. 홍콩도 따닥따닥 아파트들이 붙어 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공원이 하나가 있고요. 이 나무 보이시죠?
이 나무는 전에 작년에 큰 태풍이 왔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나무가 쓰러진 나무들이 많이 있어요. 좀 많이 위험했죠. 저 보시면 나무도 약간 기울어져 있죠. 물론 뿌리가 깊게 박혀 있지 않아서 그런 것도 있겠고요. 그 다음 태풍 때문에 태풍 영향을 받아서 저 나무들이 쓰러진 것도 다시 세우고, 그래서 나무 약간 비스듬히 있습니다. 위태위태해 보이네요. 자, 그럼 더 걸어가 볼게요. 그래서 보이시게 되면 이건 이제 공원의 길인데, 이 바닥을 보시면 개가 싼 똥들도 많이 보여요. 여기 개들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저 하얀색은 새들이 싼 똥이고요. <clears throat> 여긴 자동차 같은 경우는 보통 왼쪽 주행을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에는 좀 틀리죠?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한국은 오른쪽 주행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자, 사람들은 어떤 사람은 저런 식으로 이제 운동을 하고요. 뛰시는 분도 있고 좀 빠른 주행을 통해서 걷는 분도 계시네요. 저기 지금 손을 가리키는 분, 저분 같은 경우는 이제 버스를 기다리는데, 여기는 버스는 주로 2층 버스예요. 한국은 2층 버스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홍콩은 거의 다 대부분이 2층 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쪽 앞에도 보면은 이 아파트, 좀 오래된 아파트인데요. 이 아파트도 옛날에 이 오른쪽에 아파트가 짓기 전에 아마 바다가 보였을 거예요. 왜냐면 바다는 바로 저쪽 방향에 있거든요. 근데 바다가 보일수록 아파트 집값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 집들이 지어지고, 그 다음 이 집들이 앞에 져서 바다가 보인다고 해서 더 비싸게 팔고, 그 다음에 저 아파트들이 지어져서 바다가 보인다고 해서 더 비싸게 파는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되는 거죠. 아, 지금 아이들도 이렇게 킥보드를 타고 있네요. 저쪽에 보이는 쓰레기통은 개들 쓰레기통, 개똥을 이제 치우라는 쓰레기통이 있는데요. 한국은 좀 틀리겠죠? 한국보다는 쓰레기통이 홍콩 상당히 많습니다. 조금 있다가 저 아파트에 한번 가볼 건데요. 이 프라이빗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아까 퍼블릭이랑 틀리게 안에 클럽하우스라는 게 있어요. 말 그대로 클럽하우스 안에는 식당도 있고요, 레스토랑도 있고, 그다음 수영장, 배드민턴장, 가라오케 등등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가격이 좀 비싸죠? 가격으로 따지면 약 700 스퀘어 피트면 70 스퀘어 미터고요. 3.3으로 나누게 되면 거친 한 20평이 되나요? 20평 정도의 가격이 홍콩 달러로 하면 1200 홍콩 달러가 됩니다. 1200 홍콩 달러 곱하기 14를 하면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14, 16억에서 17억 정도 되나요? <laughs> 제 계산이 맞는지 모르겠네요. 그 정도 가격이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가격이 많이 부담스럽고요. 홍콩에 사는 대학교를 졸업한 친구들의 월급은 보통 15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업종에 다 틀리지만 그 친구들이 16억의 집을 사기엔 상당히 부담스럽죠. 자, 이제 들어가 볼 겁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여기는 6교에서 본 아파트입니다. 아파트가 꽤 많죠? 보시다시피 저런 식으로 발코니가 있는데 유리가 없어요. 유리 막혀있지 않으니 사람이 때문에 좀 더럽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요. 왜냐면 먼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옷을 안 말린 사람도 있고 말린 사람도 있습니다. 그거는 사람에 따라 틀리겠죠? 자, 이제 아파트 들어가 볼게요. 아파트는 게이트가 있습니다. 물론 한국에도 있겠지만 게이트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카드를 찍고 들어가야 되고요. 아, 지금 청소를 하고 계시는구나. 네, 네. 네. 자, 이제 들어왔습니다. 여기 아파트 내부고요. 벽이 좀 높네요. 꽃도 이렇게 심어져 있고, 보시면 아파트 내부 안에 구정이라고 해서 많은 장식들을 해놨어요. 빨간색, 노란색. 자, 이제 좀 가까이서 보니까 어떠세요? 이게 프라이빗 아파트고요. 중산층이 살고 있는 집이거든요. 16억 정도면 뭐 한국 따지면 강남 정도 되나요? 20평에 <laughs> 꽤 비싸죠. 그런 식으로 해서 나눠져 있습니다. 저런 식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고요. 입구 안에 주차장도 있어요. 아, 홍콩 같은 경우는 주차장이 무료가 아닙니다. 다 자신이 돈을 주고 사야 되고요. 이 아파트 가격 같은 경우에는 주차장도 하나에 제가 알고 한 3억에서 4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장식을 해놨죠. 이거는 구정 때문에 특별히 장식해 놓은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태풍 때문에 이 나무가 약간 쓰러질 뻔해서 줄로 매달아 놨네요. 줄로 균형을 잡게 해놨습니다. 자, 이제 더 가보시죠.
저 앞에도 보시면 사자 같은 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볼게요. 사자 같은 경우에는 사자탈을 탄 사자가 있네요. 그래도 구정 때문에 또 장식해 놓은 거예요. 이것도 한 일주일 뒤면 없어지겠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사람들이 여기서 사진도 찍고 그랬어요. 여기서. 아까도 말씀드렸죠? 클럽하우스에 있다고 말씀드렸죠? 클럽하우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안에 수영장이 있습니다. 사진 찍으면 약간 뭐라고 하시려나? 이 클럽하우스는 프라이빗 아파트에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요. 또 최근에는 보통 집들은 다 있는 곳이 많아요. 좀 흔들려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지금까지 홍콩에 부동산 직접 가보셔서 보신 분들이 많이 없으실 거라 보는데요. 왜냐면 다 여행객들은 주로 쇼핑이라든지 먹는 건지 이런 부분에 집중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없을 거라 봅니다. 그래서 좀 특별한 경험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헬스장입니다. 클럽하우스죠. 보시게 되면 자, 이 클럽하우스 들어가 볼게요. 하나 말씀드린 게 홍콩 같은 경우에는 분리수거가 없어요. 분리수거 여기 있긴 하지만 보통 음식물하고 나머지 쓰레기가 다 같이 버립니다. 지금 나오는 사람 저쪽이 클럽하우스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클럽하우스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사람들이 앉아서 이런저런 대화도 나누고요. 저쪽은 레스토랑인데 문 안 열었네요. 이쪽은 헬스장입니다. 이런 헬스장이 있고요. 그러니까 실내 수영장이었는데 저쪽은 실외 수영장이에요. 보실까요? 그 다음에 내려가 보시죠. 배드민턴장이라든지 축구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부동산 매매 중개업소가 된 것 같은데 그건 아니고요. 이 부동산이 아닌 이 집을 홍콩의 주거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해서 찍게 된 겁니다. 보실게요. 그리고 여기 클럽하우스는 놀이방도 있어요.
아이들이 노는 놀이방이죠. 저런 식으로 안에 놀이방도 있고요. 이렇게 책 보는 도서관도 있습니다. 뭐 책을 보는 사람은 많지는 않네요. 오늘은 이 정도로 홍콩 부동산에 대해서 마치고자 하는데요. 여긴 직접 거주하는 지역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홍콩 아파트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으면 하시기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홍콩 부동산에서 아마 궁금하신 분도 있을 텐데, 최근에 한국도 집값이 많이 올랐죠? 홍콩도 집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2009년을 대비해서 거의 1%는 2배 정도 올랐으니까요. 그러다 보니 여기 산 젊은 친구들 중에서는 결혼을 해서도 주말 부부인 사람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 각자의 부모 집에 살다가 주말에만 같이 만나서 생활을 하는 거죠. 집값은 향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비싼 축에 속합니다. 저런 식으로 이제 차들도 세워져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이런 식으로 도요타 자동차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홍콩 프라이빗 아파트에 대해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는 홍콩의 일반적인 생활, 여행이 아닌 홍콩 생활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더 드리고자 해요.